어, 고구마는 두면 좀 보관 잘못하면 싹나서 못 먹고 버리기 일수잖아요. 근데 시중에서 요 고구마를 봉지로 그때그때 먹고 싶을 때 사서 먹었더니 너무 헤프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뭐 안 좋아하니까 잘 모르겠는데, 네, 사 먹는 거 한 끼 먹으면 없고, 네, 가격도 만만치 않다고 해서, 음, 세일할 때 고구마 좋아하는 언니네 집에 보내줬습니다. 어, 오 킬로그램만 보냈는데요. 고구마를 이렇게 씻었더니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요즘 에어에 구워서 맛있는 군고구마로 네, 먹어보려고 합니다. 착한 고구마의 꿀고구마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녹색식품에서 제가 주문한 것이 잘 왔습니다. 신문지를 다 덮어가지고, 네, 선생님 잘 보내주셨네요. 네, 여기 오 킬로그램짜리, 네. 어, 큼직하네요. 트랜시랍니다. 네. 아, 진짜 크네요. 완전히. 네. 그냥 하나 구워 먹으면 배부르겠는데요. 네. 무농약 저기라, 네, 저기 안 하고 저기 했으니까, 네, 다 그냥 큼직큼직하니 잘 왔네요. 네. 음, 밑에도 내는, 네. 음, 네, 다 큰 것으로, 예, 잘 왔습니다. 예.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서 먹으면 맛있겠는데요. 네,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